벨라루스는 최근 국내 기술로 엠제트케이티 사십구만 백 시리즈 장갑기동 차량을 개발했다고 밝혔다. 이 차량은 사만 킬로미터의 시운전을 마치고 벨라루스 군에 인수됐다. 기본형 차량은 엠제트케이티 사십구만 백공일공으로 명명됐으며 부품 구십 퍼센트가 벨라루스에서 생산됐다. 다만 차체는 수입 강철 장갑으로 제작됐다. 벨라루스가 개발한 엠제트케이티 사십구만 백공일공 장갑 기동 차량. 엠제트케이티 사십구만 백공일공 차량은 민수용 사륜 차량의 일반적인 배치를 따랐으며 엔진을 격납하는 보닛이 전방에 있고 조종수석과 탑승인원석이 각각 좌우측에 나란히 있다. 후방에는 포수를 포함한 하차 병력 여덟 명이 탑승할 수 있는 공간이 있다. 차체는 종늑골식 지지대와 차량 앞뒤로 예인장치가 있는 섀시에 용접된 강철 장갑으로 장착해 제작했다. 차체는 비알포, 지오에스티알 오공구육삼에 구육 표준에 부합하는 단도방호력을 제공한다. 이 표준에 따라 차체는 십 미터 거리에서 각각 팔백구십오 미터 퍼 세컨드 및 칠백이십 미터 퍼 세컨드의 속도로 발사되는 오 사십오 곱하기 삼십구 밀리미터 탄이나 칠 점 육이 곱하기 삼십구 밀리미터 탄을 견뎌낼 수 있다. 차량에 사용된 와이에이엠제트 오천삼백사십오 십 엔진은 이천육백 알피엠에서 이백사십 에이치피를 발휘할 수 있다. 이 엔진은 칠백팔십사 엔엠의 토크 성능을 갖추고 있으며 전진 기어 육 단, 후진 기어 일 단의 자동 엠제트케이티 이천삼백육십일 변속기와 결합돼 있다. 이를 통해 십이 톤 차량이 최고 속도 백십 킬로미터 에이치까지 낼 수 있으며 백삼십 엘 용량의 연료 탱크 두 개로 한 번에 천 킬로미터까지 주행할 수 있다. 또 군용 차량의 표준 기동성 요구 조건을 충족하고 육십 도의 경사를 오를 수 있으며 일 점 이 미터 깊이를 도습할 수 있다. 최근 벨라루스에서 열린 퍼레이드에서 엠제트케이티 사십구만 백공일사 이더블유 모델로 보이는 차량이 목격됐다. 비대칭 전력을 가진 집단의 전자전 체계 사용이 증가하고 있기 때문에 현대 전장에서 이더블유 능력의 중요성이 커지고 있다.
차량을 제작한 볼라트사에 따르면 이 엠제트케이티 사십구만 백 시리즈 차량은 기동성과 야지 횡단 능력뿐만 아니라 탄도방호력, 추가적인 임무체계를 탑재할 수 있는 공간 등을 구비하고 있어 현대 전장에 적합하다. 볼라트사는 차량 설계를 위한 정보를 수집하기 위해 전 세계 군사분쟁에 참여했던 차량을 포함한 동급 경장갑차의 장단점, 취약성에 대한 방대한 양의 데이터를 분석했다. 이에 따라 엠제트케이티 사십구만 백 차량은 다수의 파생형으로 개발됐다. 전자전을 수행할 수 있는 엠제트케이티 사십구만 백공일사 이더블유 모델이 대표적인 예다. 이 외에도 빠른 정찰과 신속한 표적 획득 능력을 갖춘 엠제트케이티 사십구만 백공일호도 개발됐다. 차량은 기본형 모델의 아두녹 브이투 원격 조종 무장체계, 베르쿠트 일 전술용 유에이브이 등을 추가했다. 유에이브이에는 아이알 카메라, 디지털 스틸 카메라, 전하결합 소자 티비 카메라가 들어있다. 최대 운용 거리는 육십 킬로미터이며 체공 시간은 이 점 오 시간이다. 아두녹 브이투 원격 무장 장치는 한 쌍의 자이로 안정화 무기로 무장됐으며 일반적으로 칠 점 육이 밀리미터 피케이티 기관총이나 십이 칠 밀리미터 엔에스브이티 기관총 및 에이지 십칠 에이 자동유탄 발사기로 구성돼 있다. 이 체계에는 주간 채널 및 비냉각식 열영상 장치가 장착됐고 둘 다 광시계 및 협시계를 구비하고 있다. 이들 장치는 주간에 이천 미터 거리에 있는 표적을 탐지할 수 있다. 아두녹 브이투 원격 무장장치와 유에이브이를 함께 운용함으로써 엠제트케이티 사십구만 백공일호 차량은 단거리에 있는 보병 표적을 찾아내 공격하거나 더욱 먼 거리에 있는 다른 요소에 대한 정찰을 수행할 수 있다. 엠제트케이티 사십구만 백공일육 모델은 접근하기 어려운 표적을 유도미사일을 이용해 공격할 수 있다. 이 차량에는 자오츠니프사가 제작한 세르센 사중결합 미사일 체계를 사용한다.